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금년 첫 빙박을 홍천강 마곡 유원지에서 하려고 했었으나 고등학교 동창이 춘천 지촌리에서 빙어 낚시를 한다고 해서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합류해서 혹한기 얼음판 위에서 하룻밤을 보내면서 아, 재미난 추억을 쌓아보려고 제가 짐을 썰매에 싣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 거기? 어. 좋네.
누가 쳤던데.
어, 그러니까 딱 좋다.
기가 막히게.
친구가 제가 텐트 피칭할 자리를 미리 준비해 놓았군요. 아, 제설 작업 없이 곧바로 텐트 피칭을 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아, 이곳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아, 오신 분들을 보니까 가족들과 함께 주로 오셨고 아, 빙어 낚시를 하면서 아주 즐거운 추억을 아, 쌓아보기 위해서 오신 것 같습니다. 친구가 준비해온 소고기를 구워서 식사를 하면서 텐트 밖을 내다보니 아, 서서히 어둠이 깔리며 텐트에 불이 하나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불이 밝혀진 텐트들이 멋진 텐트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주말이니만큼 여유롭게 더 늦기 전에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있다면 지우고
오, 예.
아이고, 한 마리 털어나갔네. 한 마리 털어져 나갔어.
가벼워질 주말 저녁이면 좋겠.
음, 음. 친구가 저에게 안주로 어, 어, 빙어 튀김을 해주겠다고 아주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했는데 어, 제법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못 준다.
야, 먹어봐. 맛있어. 음.
야.
소주 안주에 빙어 튀김이 아주 <laughs> 맛있는데요. 일출 시간에 맞춰 텐트 밖으로 나가서 드론과 카메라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추워서 손가락이 마비되어 대충 촬영을 마치고 침낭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얗게 쌓인 눈 위에 설치된 아, 텐트들이 각양각색이어서 아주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촌리 빙어 낚시 포인트는 지촌천과 북한강 합수 지점인데 아, 낚시터가 여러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어린이를 아, 동반한 가족들이 빙어 낚시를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아, 영하 십육 도의 차가운 날씨 속에서도 아, 많이 찾아오고 계십니다. 아, 지금 바람이 음, 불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뜨끈뜨끈한 오뎅탕과 칼국수를 끓여서 먹으니까 아, 그때서야 몸이 좀 풀리는 것 같더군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텐트를 철수하고 나니까 어, 함박눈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 또한 뜻하지 않은 아주 멋진 풍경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극한의 추위 속에서, 그것도 얼음판 위에서 하룻밤을 지새며 아, 쌓은 추억이 오랫동안 기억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